밥 먹자. 너는 누구니? 너는 누구니? 아이고 귀여워라. <laughs> 아, 알았어, 줄게. 난리네. 아이 귀여워. 너만 이뻐해? 너만 이뻐해야 돼? 응? 아, 야. 너 물었어? 야, 아파. 이모 물어? 밥 안 줘야겠어. 봐봐, 봐봐. 이모 손 봐봐요. 봐봐, 물렸어 지금. 응? 야, 너 미워. 너 밥 안 줄 거야 이제. 뭐? 뭐라고? 물어? 미안해, 안 미안해? 빨리 사과해. 아야 해, 이모. 어. 이모 아야. 왜 물었어? 아프게. 돼지야. 응? 미안해? 이모 미안하지? 물면 안 돼. 그랬지? 응, 물면 안 돼. <laughs> 모르고 물었어? 그래, 모르고 물었어? 더 물면 안 돼. 응, 그래. 알았어. 봐줄게. 알았어. 알았어. 밥 줄게. 야, 넌 그걸 다 보고 있어? <laughs> 야! <laughs> 저거 봐라. 귀여워. 안 돼, 물면, 아야! 또 물어. 너 진짜 혼나. 팍! 맞아. 혼나. 왜 물어? 물면 안 되지. 네 관심 받으려고 무는구나. 응? 안 돼. 응? 아, 또! 쉽게! 야, 흔들지 말고. 다 흘려라, 흘려, 흘려, 흘려. 그래, 가서 먹어.